안녕하세요. 매일 사용하는 데일리 명품을 소개하는 에이브릴입니다. 오늘은 많은 여성분들의 사랑을 받는 럭셔리 브랜드 샤넬 카드 슬롯 사 종을 준비했습니다. 우선 가장 기본템인 클래식 카드 슬롯입니다. 오늘은 십구 카드 슬롯을 제외한 나머지 삼 종은 모두 통통 튀는 컬러로 나만의 느낌을 연출할 수 있는 유색 카드 슬롯을 준비했습니다. 화이트, 핫핑크 카드 기본 클래식 슬롯이고요. 금장 로고입니다. 앞에 카드를 수납할 수 있는 공간 한 군데, 뒷면으로도 두 군데가 있고요. 그리고 안쪽에 메인 포켓 가운데 이렇게 깊숙이 있습니다. 클래식 기본 슬롯은 계속 나오는 꾸준한 인기템 스테디셀러고요. 하지만 이런 컬러는 시즌별로 다양하게 나오고 있습니다. 이 상품은 십구 카드 슬롯이고요. 십구 카드 슬롯은 램스킨 소재입니다. 클래식 제품과 십구 라인 비교해보시면 클래식은 캐비어 소재에 조금 더 사용하기 편한 소재고요. 그리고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원하신다면 십구 슬롯을 추천드립니다. 십구의 특징은 여기 메인 포켓이 컬러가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이 상품은 어떠세요? 이 상품은 이십사 피 로고로 시즌 로고입니다. 시즌 로고는 샤, 샤넬의 존재감이 정말 확실하죠? 포켓은 클래식과 다 동일하고요. 차이점은 시즌 상품 경우 이렇게 내부가 저는 굉장히 예뻐서 마음에 들더라고요.
국내 매장에서 조금 보기 힘든 화이트 카드 슬롯입니다. 그리고 그 시즌에만 들어오는 hot pink 컬러 클래식 슬롯이고요. 십구 라인도 매번 들어오진 않지만 그래도 한 번씩 입고가 되는 아주 귀한 슬롯의 라인입니다. 시즌 슬롯은 그 시즌이 지나면 다시는 볼 수 없는 아주 귀한 상품이고요. 오늘 카드 슬롯 영상 어떠셨나요? 다음에는 더욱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데일리 명품 에이블릴이었습니다.